네, 반갑습니다. 전략가 제갈 공명입니다. 일단 우리 베라체인 영상 자체를 좀 오랜만에 찍게 되는데, 자, 오늘은 물려 계신 분들만 딱 제 영상 보시면 돼요. 물려 계신 분들만 여러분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정확히 지금부터 말씀드릴 건데, 아마 마지막일 수도 있으니까 좀 초집중을 하시고, 자, 오늘만큼 영상 이렇게 클릭한 것 자체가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습니다. 정말 우연 아닐 수도 있고, 저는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모든 저희 구독자님들께 지금부터 공평하게 기회를 드릴게요. 공평하게 여러분들 판단 잘 하시길 바라면서, 다시 우리 베라가 시세가 끌어올라와 주려면 기본적인 조건이 뭐가 있어야죠? 어, 당연히 매수세라는 게 있어야 돼. 자, 이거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요. 재단 측에 직접 시동이란 걸 걸어줘야지 개미가 올라탈 수 있는 첫 번째 발판이 완성이 됩니다. 그죠? 여기서 말도 안 되는 매수금을 또 띄워요. 그러면 또 다시 속아서 올라타요, 개미들이. 이거 누구예요, 여러분들? 과거에 우리죠. 자, 이 고점의 물량 그대로 덤핑한 다음에 그대로 떡락. 자, 이후에 여러분들 한 삼에서 오 년 정도 질질 끌고 가다가 이도전에 아니면은 어, 나 상폐해버릴게. 상폐 결정을 너무나 쉽게 내리는 게 이런 알트코인들의 최대 단점이거든요. 잘 보세요. 자, 세력들이 나간 선상을 여기라고 칩시다. 여기를 머리 부분이라고 칭할게요. 여러분들 언제 나가고 싶어요? 어, 마음 같아서야 더 위에 막 정수리에 나가고 싶겠지만 내가 무조건 최고가에 매도할 거예요. 여러분들 코인 하시면서 가장 위험한 착각. 언제 나가는 게 맞냐? 어깨 부근에 나가는 게 맞습니다. 그러려면은 머리 부근에 대한 금액을 산출해낸과 동시에 오차 범위를 좀 제대로 계산해서 도대체 간의 유통량 대비 어디가 베라체인의 어깨 부근이냐를 발생시키는 게 현재 상황에서는 가장 중요하고 가장 어려운 일이겠죠, 여러분들. 잘 보세요. 오늘 영상 찍은 이유, 제가 시동 걸려야 된다고 했죠. 시동. 그리고 또 뭐가 있었다고? 매스컴이 있어야 된다고. 자, 이 두 가지 이미 같은 날로 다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관련 보도자료까지. 베라체인이 여러분들 이렇게 된 게 단순한 사고가 아니란 생각을 지금부터 좀 가지셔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는 시간 자체가 얼마 안 남았어요. 최소한 제 구독자분들이라도 진짜 대응 잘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제 구독자분들이라도. 자, 오늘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제가 베라체인의 어깨의 매도 타점을 그냥 그 어떤 조건도 없이 그냥 공유해 드릴 겁니다. 상황이 상황인 만큼 그냥 공유를 해드릴 건데, 다만 제가 걱정인 게 뭐냐. 제가 저번에도 방송하다가 다른 종목이었죠. 뭐 만 얼마 정도 매도하면 딱 좋을 것 같네요 라고 그런 식으로 방송했다가 유튜브 쪽에서 제 거 채널에 경고 들어온 적이 있거든요. 이거 아시는 분들 아실 건데, 자, 그래서 방법이 없는 건 아니에요. 어, 나 진짜로 나가야 될 상황이야. 나 너무 간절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자, 포기하지 마시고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판단을 잘 하세요. 여러분들이. 자, 이거 정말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거든요. 진짜 제 개인 핸드폰인데 대신에 조건 딱 베라체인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은 일절 배제. 왜냐면은 진짜로 이분들 일정이 실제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제가 한 분 한 분 안 놓치고 답변해드리려고 저도 최대한 노력을 다 해볼게요. 어, 당연히 노력을 해볼 거고, 당연히 무료입니다. 어, 돈 받고 한 방송 아니에요. 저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무 상관없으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눈치 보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그냥 베라고만 보내세요. 베라체인이니까 다 적을 필요도 없어요. 자, 전 확인되는 대로 매도 타점만 딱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저랑 더 이상 티키타카 할 필요도 없죠. 자, 이거 문자 받으면 뭐 해야 돼요? 바로 매도 예약부터 하셔야 돼요. 눈으로 보고 있으라고 보낸 거 아니에요. 자, 차트가 기습적으로 치고 올랐다가 내리 꺾을 거기 때문에 뭐 눈으로 보면서 직접 거래가 딱 안 하겠다는 거지. 어, 그건 안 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 정수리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자, 그렇다고 지레 겁먹고 밑에서 살짝 반등했을 때 손절 치지 마세요. 손절을 왜 쳐? 베라체인 같은 건 들어온 양이 있기 때문에 손절 안 치셔도 됩니다. 자, 이 구간은요, 무조건 딱 지나가야만 되는 딱 관통, 어, 통과를 하는 관통 구간이에요. 관통 구간. 딱 그 중심부에 저희가 매도 예약을 하는 건데, 제가 지금 금액을 말을 못하니까 너무 답답한데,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뭐 천 원대 있죠. 천 원. 얘보다 훨씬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아마 실제로 받아보시면 어, 생각보다 많이 높은데라고 생각을 하실 거야. 자, 그래서 제가 손절 치지 말라는 거고, 제가 이렇게까지 떠먹여 드렸는데도 나는 아무것도 안 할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지. 자, 그런 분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예요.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조만간 아래에서 위를 보면서 와, 나도 째 영상 봤었는데 그때 매도 예약이나 한번 해볼걸. 매도 예약. 여러분들 매도 예약이라니까요. 여러분들 맨날 코인 사면 저 정세 거는 그 매도 예약 돈 드는 거 아니에요. 어려운 것도 아니고. 제가 어, 자, 오늘 몇 일이지? 오늘 십이일 금요일이거든요. 십이일 금요일 베라체인 날짜 정확히 기억하세요. 어, 제가 영상 초반에 뭐라고 했죠? 우연 아닐 거라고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기회 드린다고 했습니다. 전 충분히 드린 것 같고 현재 상황에서 방법까지 다 마련을 해드렸어요. 제가 할 수 있는, 자, 어, 해드릴 수 있는 건 다 해드린 것 같고, 추가적으로 나 번호를 못 외우겠어, 헷갈려 라고 하신 분들은 댓글 보세요. 댓글. 어, 좋은 거 하나 있으니까 댓글 한번 보시고, 제가 매도 예약을 정확히 하신 분들은요, 이번에 여러분들 무조건 단연컨대 베라체인에서 드디어 빠져나오게 되실 겁니다. 그렇다 앞으로 여러분들 이런 종목 고르지 마세요. 여러분들 일부러 고른 건 아니겠지만 최소한 여러분들 코인을 하시면서 요거 하나만 꼭 체크해도 어, 괜찮아요. 어, 제가 이거 제가 뭘 체크하는지 정확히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세요. 자, 여러분이 최소한 이것만 알아도 상위 한 십 퍼센트 안에 들어온 거야. 정말로 십 퍼센트 안에 들어온 건데, 이 차트 분석이란 게 말이 어렵지 실제로는 진짜 별거 없습니다. 어, 진짜 별거 없어. 자, 안 어려우니까 여러분들 좀 눈으로만 봐도 이해될 거예요. 자, 저도 같은 방식으로 분석을 해요. 저도 같은 방식으로 분석을 하는데, 우리가 보통 쓰는 이평선이죠. 이동평균선. 자, 이걸 흔히 이평선이라고 해요. 이평선. 자, 근데 그거는 그냥 가격의 추세를 단순히 보여주는 것뿐이야. 의미가 없어요. 자, 그냥 어렵게 차트 분석을 하는 느낌을 주려고 굳이 굳이 풀어서 설명하는 게 이평선인 거고, 지금까지 말한 재단이나 세력도 흐름을 보려면 여러분들 브이앱을 쓰는 게 맞아요. 어, 자, 이걸 쓰는 게 진짜 맞아. 자, 이거 알면 세력들이 어디에서 진짜로 돈을 넣고, 어, 어디서 움직이는지를 딱 한눈에 알 수 있는 딱 그 지표인데, 이 차트는 제가 못 속이거든요. 차트는 여러분들 절대 못 속입니다. 자, 이게 결론은 큰 돈이 움직이는 흐름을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큰 돈이 움직이는 흐름, 음, 가격이 아니고요. 자, 여러분은 그냥 이 선만 따라서 최소한 따라가면은 최소 반전은 성공입니다. 자, 이 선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 아는 사람 진짜 많이 없더라고. 자, 제가 쓰는 프로그램인데 어차피 무료니까 누구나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건. 어. 자, 이게 다른 게 뭐냐면은, 어, 자, 이런 식으로 선이, 선이 딱 바뀌면서 바로 표시가 돼요. 선이 바뀌면서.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뭐 현물이든 선물이든 이걸 움직-, 어, 기준으로 움직이는 게 진짜 많아요. 가시성도 너무 좋고. 여러분이 최소한 이, 이거 딱 하나만 알아도 지금 같은 상황은 절대 안 옵니다. 이 선만 여러분들이 잘 눈으로 보면서 따라가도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항상 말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항상 매수는 진짜 선수야, 선수. <laughs> 사는 건 진짜 잘하는데 매도에서 진짜 못해요, 매도를. 자, 이해는 하는데 이제 사람이 욕심이 껴드니까 그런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기준을 잡기 좀 힘들 건데 나도 나를 못 믿겠다. 어, 나도 나를 못 믿겠어 하시면 그냥 따라하면 됩니다. 자, 그냥 미리 설정을 해버리는 건데 잘 보세요. 지금부터 공식이에요, 공식. 자, 예를 들어 마이너스 일 퍼센트라고 칠게. 손절 라인을. 이걸 손익비라고 하는데 익절을 몇으로? 플러스 삼 퍼센트로 했다고 칩시다. 어, 자, 익절선에 딱 닿는 순간에 무조건 물량의 반절을 털으셔야 돼. 어, 여러분들 익절도 습관이에요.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 익절도 습관입니다. 그래도 자, 이제 안전빵을 해놨죠. 그러면 나머지 반은 쭉 들고 가는 거야, 일단은. 어, 자, 그러면서 색이 딱 바뀌는 순간에 그때 상단부에서 딱 정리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일단. 자, 그럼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행여나 떨어져도 이미 우리가 반절 익절을 해놨잖아, 여러분들. 여러분 이걸 못해가지고 다시 항상 그 기회에서 내려갔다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어, 근데 이걸 선으로 본다고, 이제는. 여러분들 진짜로 말씀드린 건데 제가 말하는 차트 지금 분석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 이제 누구나 쓸 수 있는 프로그램 그냥 알려드린 거니까. 자, 이렇게만 해도 여러분들 지금처럼 손해볼 수 있을 수가 없어. 어, 손해볼 방법이 없습니다. 자, 항상 머릿속에 여러분들이 한 방에 가야겠다 이 생각만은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투기하지 말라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여러분들. Step by step으로 좀 끈질기게 오래 안전하게 롱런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렇게 하면서 시드를 굴려가는 게 맞는 거지, 뭐 하루아침에 팡 된다? 자, 그게 아예 잘못된 생각. 아시겠죠? 자, 제가 보여드린 이런 차트 세팅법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차트법이나 이런 상법 궁금하시면은 제가 당연히 어, 그냥 알려드린 거예요. 저 돈 받고 하는 방송 아닙니다. 자, 영상 보시는 대로 자, 이 차트 부분이 난 궁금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저요라고 아래 번호 있죠, 여러분들. 어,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 아래 번호 남겨주세요. 자, 확인되는 대로 제가 피드백 드릴 거고. 아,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 자, 이거 방, 방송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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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올리면은 세네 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 영상 하나 찍는데. 자, 그 전에 제가 그냥 운영하는 채팅방입니다. 였다가 무조건 미리 내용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순서 잘 기억하시고 이 모든 내용들 여기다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나도 이런 채팅방에 영상 맨날 찾아보기도 힘들고 어떻게 굴러가는지 좀 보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다 초대해 드릴 거야. 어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고 어떤 게 문제가 있고, 자, 이런 건 조심해라, 저런 건 괜찮다, 정확히 좀 말씀드릴 테니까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제발 좀 물어보시라고 여러분들. 어, 일 벌리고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잘할 수 있으니까요. 어, 꼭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 번호로 어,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